경차로 유명한 일본 스즈키 자동차의 초소형 SUV 짐니 JIMNY가 초대형 대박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지난해 7월 20년 만에 풀체인지 모델로 출시된 4세대 짐니는 귀여운 외모에 화끈한 오프로드 실력까지 갖춘 게 인기의 비결이다. 신형 짐니는 현재 일본에서 계약을 하면 인도까지 1년을 기다려야 하는 것으로 알려진다. 아울러 유럽과 남미에서도 6개월 이상 대기해야 하는 초인기 모델이다. 스즈키 짐니의 역사는 1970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현재 판매되는 모델은 지난해 7월 공개된 4세대 모델이다. 작은 차체지만 완벽한 SUV다운 디자인과 성능을 갖췄다. 일본 내수용 모델에는 짐니라는 이름이 붙고 해외 수출 모델은 짐니 시에라로 팔린다. 두 모델은 외관에서 차이점이 있다. 짐니의 펜더는 차량과 동일한 색으로 도장되지만 수출형 짐니 시에라는 더욱 와일드한 플라스틱 펜더가 장착된다. 대자연과 잘 어울리는 외관이다. 디자인을 살펴보면 SUV 본연의 투박함이 매력이다. 작은 차체에 각진 이미지를 심어 마치 장난감을 보는 듯 귀여운 느낌을 준다. 화려한 유채색 컬러 이외에 프론트 그릴의 5개 수직 바는 마치 오프로드 제왕 지프 랭글러를 떠오르게 한다. 트렁크에 장착된 스페어 타이어가 오프로드의 감성을 더한다. 험한 오프로드에서도 차체를 보호할 수 있는 커다란 검은색 플라스틱 펜더를 유지하는 것도 매력이다. 꽤나 험한 오프로드도 능숙하게 오른다. 유채색 화려한 외장이 특징. 신형 짐니의 크기는 전장 3645mm, 전폭 1645mm, 전고 1725mm, 휠베이스 2250mm에 달한다. 국산 경차 기아 레이 전장 3595mm, 전폭 1595mm, 전고 1700, 휠베이스 2520mm보다 전장과 전폭, 전고는 소폭 크고 휠베이스는 230mm 더 짧다. 짐니는 2도 4인승 모델이다. 2열 탑승을 위해선 1열 시트를 접어야 한다. 실내에서도 외관과 같이 터프한 오프로드의 감성을 느낄 수 있다.
심플하게 디자인된 센터페시아는 직관적 구성이 돋보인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가로로 쭉 뻗은 대시보드 덕분에 실제 수치보다 차가 더 넓어 보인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더불어 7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제공돼 다양한 정보 제공은 물론 사용자 편의성을 높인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기본 377L 트렁크 공간은 2열 시트를 접으면 830L까지 확장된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4인승 모델이지만 이도 모델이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2명이 탑승하고 넓은 트렁크를 활용하는 것이 좋아 보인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보닛 아래에는 두 가지 powertrain이 올라간다. 일본 경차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해 내수용 모델엔 최고 출력 63마력, 최대 토크 9.8kg, M을 발휘하는 660cc 3기통 가솔린 엔진이 올라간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
수출형 모델은 출력을 높이기 위해 1.5L 4기통 가솔린 엔진을 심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5단 수동 혹은 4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최고 출력 102마력, 최대 토크 13
This is a demo of VoiceText.
2kg, M의 성능을 발휘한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옵션으로 low gear가 포함된 파트타임 사륜구동을 선택할 수 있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짐니에는 스즈키의 안전장비인 SSS 스즈키 세이프티 서포트가 장착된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후방 충돌 위험을 감지해 경고 및 제동을 보조하는 시스템과 차선 이탈 경고 및 사각지대 모니터링, 야간 주행 어시스트, 교통 표지판 인식, auto high beam, 경사로 밀림 방지, 경사로 저속 제어 등이 포함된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투박하지만 이마저도 감성적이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국내엔 스즈키 자동차가 진출하지 않아 병행 수입이나 이삿짐 형태로만 들여 올 수 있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현재 국내에 신형 짐니 3대가 수입된 것으로 파악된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짐니는 전 세계적인 인기로 물량이 부족해 신차는커녕 중고차도 구하기 어려운 실정이다.
This is a demo.
일본 내 짐니의 판매 가격은 한화 2천만원 내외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한편 짐니는 지난달 막을 내린 2019 뉴욕 모터쇼에서 월드카어워드가 선정한 2019 World Urban Car 2019 World Urban Car 수상을 했다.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아울러 World Car Design of the Year World Car Design of the Year에서 3위에 올랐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스즈키 토시히로 스즈키 자동차 대표이사는 스즈키 짐니는 독특한 디자인을 갖춘 소형차지만 진정한 오프로드 SUV로 on-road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다며 우리는 거의 50년 동안 이런 콘셉트를 지켜오면서 전 세계에서 수많은 짐니 팬을 얻을 수 있었다고 소개한 바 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이번 2019 월드 어반카 결승에는 현대차 인도 전략 모델 상트로 AH2, 기아 소울, 스즈키 짐니가 올랐다. 붐비고 막히는 도심에서 빛을 발하는 차를 선정하는 월드 어반카는 전 세계 24개국 86명 자동차 전문가가 심사위원으로 참여한다.